중국의 한 도시, 회색빛 건물들 사이에 숨겨진 낡은 아파트의 지하 공간. 이곳은 샘물 가정교회 신자들이 매주 모여 예배를 드리는 비밀스러운 장소였다. 좁고 허름했지만 그들의 얼굴에는 세상의 어떤 화려한 성전에서도 찾아볼 수 없는 평화와 간절함이 깃들어 있었다. 낡은 전등 하나가 겨우 공간을 밝히는 가운데 이 장소는 그들에게 유일한 안식처이자 희망의 등대였다. 이 교회를 이끄는 이는 이 장로였다. 그의 얼굴에는 세월의 흔적과 함께 깊은 신앙심이 새겨져 있었다. 그는 50이 넘은 나이에도 불구하고 매주 수십 명의 신자들을 이끌며 성경을 가르치고 위로를 전했다. 그의 목소리는 차분했지만 그 안에는 흔들림 없는 믿음과 따뜻한 사랑이 담겨 있었다. 형제자매 여러분, 세상의 어둠이 깊어질수록 우리의 빛은 더욱 밝게 빛나야 합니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의 설교는 언제나 신자들의 마음속 깊이 울려 퍼졌다. 그들은 서로의 눈을 바라보며 고개를 끄덕였고 그 작은 공간은 굳건한 믿음의 에너지로 가득 찼다. 메이는 샘물 가정교회 젊은 신자 중 한 명이었다. 26살의 그녀는 명문대를 졸업하고 대기업에 취직한 재원이었다. 겉으로는 평범하고 성공한 도시 여성처럼 보였지만 그녀의 마음속에는 늘 신앙에 대한 갈증이 있었다. 그녀는 어린 시절부터 부모님의 영향으로 교회를 다녔지만 대학에 진학하며 잠시 신앙생활을 멀리했다. 그러나 도시의 화려함 속에서 공허함을 느끼던 어느 날 우연히 이 장로의 설교를 듣게 되었고 다시금 마음속에 믿음의 불씨가 타올랐다. 메이는 매주 비밀리에 교회에 참석하며 그곳에서 진정한 평화와 삶의 의미를 찾았다. 그녀는 교회에서 가장 젊은 축에 속했지만 그 누구보다도 뜨거운 신앙심을 가지고 있었다. 그녀는 성경 공부 모임을 이끌고 어려운 이웃을 돕는 봉사활동에도 적극적으로 참여했다. 그러나 그녀의 마음 한편에는 늘 불안감이 자리 잡고 있었다. 정부의 감시와 탄압은 언제나 현실적인 위협이었고 그녀의 미래와 신앙 사이에서 갈등하는 순간이 많았다. 직장 동료들과의 회식 자리에서 술을 마시지 않거나 주말마다 가족 모임에 불참하는 이유를 설명하기 어려웠다. 그녀는 자신의 신앙을 숨겨야 하는 현실에 때때로 지치기도 했다. 치아는 최근 샘물 가정교회에 나오기 시작한 청년이었다. 30살의 그는 사업 실패와 가족 문제로 깊은 절망에 빠져 있었다. 삶의 의미를 잃고 방황하던 그는 우연히 길거리에서 이 장로가 건넨 전도지를 받게 되었다. 처음에는 반신반의했지만 이 장로의 따뜻한 말과 신자들의 진심 어린 환대에 마음이 열렸다. 지아는 교회에서 위로와 희망을 얻기 시작했지만 여전히 그의 마음속에는 의심과 두려움이 공존했다. 그는 가정교회에 대한 정부의 탄압 소식을 들을 때마다 불안에 떨었고, 과연 이 위험을 감수하면서까지 신앙을 지켜야 하는지에 대한 회의감에 시달렸다. 그는 아직 믿음이 확고하지 않았기에 다른 신자들처럼 굳건한 모습을 보이지 못했다. 그는 예배 중에도 주위를 두리번거리거나 작은 소리에도 깜짝 놀라곤 했다. 이 장로는 그런 지안을 따뜻하게 보듬어주며 그의 마음속에 믿음의 씨앗이 싹트기를 인내심을 가지고 기다렸다. 어느 날 교회의 평화로운 일상에 균열이 생기기 시작했다. 도시 곳곳에서 가정교회에 대한 단속이 강화되고 있다는 소문이 돌았다. 이 장로는 신자들에게 더욱 조심할 것을 당부하며 만약의 사태에 대비해 예배 장소를 옮길 준비를 시작했다. 메이는 직장에서 종교 활동에 대한 조사가 시작되었다는 소식을 들었다. 회사는 직원들에게 사상교육에 참여할 것을 강요했고 종교단체와의 연관성을 철저히 조사했다. 메이는 동료들의 의심스러운 시선과 상사의 압박 속에서 큰 스트레스를 받았다. 그녀는 자신의 신앙을 부인해야 할지 아니면 모든 것을 걸고 믿음을 지켜야 할지 기로에 섰다. 밤마다 잠 못 이루며 기도했고 이 장로에게 조언을 구했다. 이 장로는 그녀에게 주님께서는 우리가 어떤 상황에 처하더라도 우리를 버리지 않으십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의 마음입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주님만을 의지하십시오 라고 말했다. 그의 말은 메이에게 큰 위로가 되었지만 현실의 압박은 여전히 그녀를 짓눌렀다. 지아는 이러한 상황에 더욱 불안해했다. 그는 뉴스에서 가정교회 신자들이 체포되고 투옥되는 소식을 접하며 공포에 질렸다. 그는 다시금 신앙을 포기하고 평범한 삶으로 돌아갈까 하는 유혹에 시달렸다. 이게 정말 옳은 길일까? 왜 이렇게까지 위험을 감수해야 하는 거지? 그는 스스로에게 수없이 질문을 던졌다. 그는 예배에 참석하는 횟수가 줄어들었고 다른 신자들과의 교류도 피하기 시작했다. 이 장로는 지안의 변화를 알아차리고 그를 찾아갔다. 지안 형제, 지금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기억하십시오. 믿음은 시련 속에서 더욱 단단해지는 법입니다. 주님께서는 당신을 포기하지 않으실 겁니다. 이 장로의 따뜻한 격려에도 불구하고 지안의 마음속 두려움은 쉽게 사라지지 않았다. 그는 자신의 나약함에 좌절했고 다른 신자들의 굳건한 믿음을 보며 죄책감을 느끼기도 했다. 어느 날 밤 메이는 직장 상사로부터 호출을 받았다. 상사는 그녀에게 메이 씨, 당신이 특정 종교단체와 연관되어 있다는 제보가 들어왔습니다. 회사의 명예와 당신의 미래를 위해 지금이라도 모든 것을 정리하고 당국의 지시에 따르십시오라고 말했다. 메이는 심장이 쿵 내려앉는 것을 느꼈다. 그녀는 잠시 망설였지만 이내 단호한 표정으로 대답했다. 저는 제 신앙을 포기할 수 없습니다. 그것은 제 삶의 전부입니다. 그녀의 대답에 상사는 실망한 표정을 지었고 메이는 곧바로 해고 통보를 받았다. 그녀는 직장을 잃었지만 마음속에는 알 수 없는 평화가 찾아왔다. 그녀는 비로소 자신의 믿음을 온전히 지켜냈다는 안도감과 함께 앞으로 닥쳐올 시련에 대한 결연한 의지를 다졌다. 메이의 해고 소식은 교회에 큰 충격을 주었다. 신자들은 메이의 용기에 감탄하면서도 자신들에게도 같은 일이 닥칠 수 있다는 두려움에 떨었다. 이 장로는 신자들을 모아놓고 다시 한번 위로와 격려의 메시지를 전했다. 메이 자매는 우리에게 믿음의 본보기를 보여주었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지켜주실 것입니다. 그의 말은 신자들에게 큰 힘이 되었다. 지아는 메이의 용기 있는 행동을 보며 깊은 감명을 받았다. 그는 자신이 얼마나 나약했는지 깨달았고 더 이상 두려움에 갇혀 있을 수 없다고 생각했다. 그는 다시 예배에 참석하기 시작했고 이전보다 더욱 진지하게 성경을 공부하며 믿음을 다져나갔다. 그는 메이에게 찾아가 메이 자매님, 제가 너무나 어리석었습니다. 이제 저도 당신처럼 굳건한 믿음을 가지고 싶습니다. 제가 도울 일이 있다면 무엇이든 말씀해 주십시오.
라고 말했다. 메이는 지안의 변화에 기뻐하며 그를 따뜻하게 안아주었다. 그러나 평화는 오래가지 않았다. 어느 주일 저녁 샘물 가정교회 신자들이 예배를 드리고 있을 때였다. 밖에서 갑자기 시끄러운 소리가 들려왔고 곧이어 문이 거칠게 열리며 공안 요원들이 들이닥쳤다. 움직이지 마. 모두 제자리에 있어. 요원들은 무자비하게 신자들을 제압하기 시작했다. 예배당은 순식간에 아수라장이 되었다. 신자들은 두려움에 떨었지만 이 장로는 침착하게 앞으로 나섰다. 우리는 아무 잘못도 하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그저 하나님을 예배했을 뿐입니다. 그의 목소리는 떨림 없이 단호했다. 그러나 요원들은 그의 말을 무시하고 이 장로를 포함한 몇몇 신자들을 강제로 연행해 갔다. 메이와 지안은 혼란 속에서 간신히 몸을 피할 수 있었다. 그들은 숨어 있는 동안 이 장로가 끌려가는 모습을 보며 절망감에 휩싸였다. 교회의 상징이자 정신적인 지주였던 이 장로의 체포는 샘물 가정교회의 큰 타격이었다. 이 장로가 체포된 후 샘물 가정교회는 완전히 와해될 위기에 처했다. 신자들은 두려움에 떨었고 더 이상 모임을 가질 엄두를 내지 못했다. 메이는 깊은 슬픔과 절망에 빠졌다. 그녀는 이 장로의 빈자리를 보며 눈물을 흘렸고 교회의 미래에 대해 막막함을 느꼈다. 지안 역시 큰 충격을 받았다. 그는 이 장로의 체포가 자신의 나약함 때문인 것만 같아 죄책감에 시달렸다. 그러나 시간이 흐르면서 메이의 마음속에는 이 장로의 가르침이 다시금 떠올랐다. 세상의 어둠이 깊어질수록 우리의 빛은 더욱 밝게 빛나야 합니다. 그녀는 이 장로가 자신에게 보여준 믿음과 용기를 기억했다. 그녀는 교회가 사라져서는 안 된다고 생각했다. 이 장로가 갇혀있는 동안 누군가는 그의 역할을 대신해야만 했다. 그 역할을 자신이 해야 한다는 것을 깨달았다. 메이는 먼저 지안을 찾아갔다. 지안 형제, 우리 이대로 포기할 수는 없습니다. 이 장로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믿음의 불씨를 꺼트려서는 안 됩니다. 지안은 메이의 말에 고개를 끄덕였다. 그는 더 이상 두려움에 갇혀있는 나약한 청년이 아니었다. 이 장로의 체포는 그에게 큰 충격이었지만 동시에 그의 믿음을 더욱 단단하게 만들었다. 그는 메이와 함께 흩어진 신자들을 다시 모으기 시작했다. 그들은 이전처럼 한 장소에 모이는 것이 불가능하다는 것을 알았다. 그래서 그들은 새로운 방법을 모색했다. 메이는 소규모 그룹으로 나누어 각자의 집에서 비밀리에 예배를 드리는 방식을 제안했다. 지아는 IT 기술을 활용하여 암호화된 messaging 앱을 통해 신자들 간의 연락망을 구축하고 온라인으로 성경 공부 자료를 공유하는 시스템을 만들었다. 그들은 서로의 안전을 위해 철저하게 보안을 유지하며 조심스럽게 믿음의 공동체를 재건해 나갔다. 메이는 이 장로의 설교를 녹음한 파일을 들으며 스스로 설교를 준비했고, 지아는 예배에 필요한 장비들을 조달하며 그녀를 도왔다. 그들은 매일 밤 기도하며 이 장로의 석방을 간구했고 흩어진 신자들에게 용기와 희망을 불어넣었다. 메이는 이 장로의 빈자리를 채우기 위해 혼신의 힘을 다했다. 그녀는 젊은 나이에도 불구하고 이 장로 못지않은 리더십과 지혜로 신자들을 이끌었다. 그녀의 목소리는 이 장로처럼 차분했지만 그 안에는 뜨거운 열정과 흔들림 없는 믿음이 담겨 있었다. 지아는 메이의 든든한 조력자가 되어주었다. 그는 자신의 기술을 활용하여 교회의 안전을 확보하고 새로운 신자들을 조심스럽게 연결하는 역할을 했다. 그는 더 이상 의심과 두려움에 사로잡히지 않았다. 오히려 그는 믿음의 길을 걷는 것에 대한 확신과 기쁨을 느꼈다. 몇 달 후 이 장로가 석방되었다는 소식이 전해졌다. 그는 고된 수감 생활로 인해 몸은 많이 야위었지만 그의 눈빛은 여전히 강렬하고 흔들림이 없었다. 신자들은 그의 석방 소식에 기뻐하며 그를 맞이했다. 이 장로는 메이와 지안이 교회를 이끌어온 모습을 보며 깊은 감동을 받았다. 메이 자매, 지안 형제, 여러분은 정말 놀라운 일을 해냈습니다. 제가 없었을 때도 믿음의 불씨를 꺼트리지 않고 오히려 더욱 밝게 타오르게 했습니다. 주님께서 여러분을 통해 역사하셨습니다. 이 장로는 메이와 지안의 손을 잡고 눈물을 흘렸다. 그는 자신이 갇혀있는 동안에도 교회가 더욱 성장하고 단단해졌다는 사실에 감사했다. 그는 박해가 오히려 믿음을 더욱 강하게 만들고 새로운 리더들을 세우는 계기가 되었다는 것을 깨달았다. 이 장로는 다시 교회를 이끌게 되었지만 그는 메이와 지안에게 더욱 중요한 역할을 맡겼다. 메이는 젊은 신자들을 위한 성경 공부 모임을 이끌고 지안은 교회의 온라인 시스템을 관리하며 새로운 복음 전파 방식을 개발했다. 샘물 가정교회는 이전보다 더욱 견고하고 지혜로운 공동체로 거듭났다. 그들은 더 이상 한 장소에 모이지 않았다. 도시 곳곳의 작은 아파트, 조용한 카페, 심지어는 공원 벤치에서도 소규모 모임을 가졌다. 그들의 예배는 더욱 은밀하고 깊어졌으며 서로에 대한 사랑과 신뢰는 더욱 두터워졌다. 정부의 감시와 탄압은 여전히 계속되었지만 그들은 더 이상 두려워하지 않았다. 오히려 박해는 그들의 믿음을 더욱 단단하게 만들고 복음의 씨앗을 더욱 넓게 퍼뜨리는 계기가 되었다. 어느 날 메이는 이 장로에게 물었다. 장로님, 우리는 언제쯤 마음껏 예배를 드릴 수 있을까요? 이 장로는 메이의 손을 잡고 따뜻하게 미소 지었다. 메이 자매, 우리는 이미 마음껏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속에 주님이 계시고 우리가 함께 모여 주님을 찬양하는 곳이 바로 성전입니다. 세상의 어떤 권력도 우리의 믿음을 빼앗을 수 없습니다. 오히려 그들의 탄압은 우리를 더욱 강하게 만들고 우리의 믿음을 세상에 증거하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그의 말은 메이의 마음속 깊이 울려 퍼졌다. 그녀는 이 장로의 말에서 진정한 자유와 믿음의 본질을 깨달았다. 샘물 가정교회는 어둠 속에서도 굴하지 않고 피어나는 믿음의 꽃처럼 핍박 속에서도 굳건히 성장해 나갔다. 그들의 이야기는 중국 땅 곳곳에 숨겨진 수많은 가정교회의 희망과 용기를 대변하며 세상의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꺼지지 않는 믿음의 불꽃을 증거하고 있었다. 그들은 박해가 끝나는 날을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박해 속에서도 믿음을 지키고 사랑을 실천하며 살아가는 것이 진정한 승리임을 보여주었다. 그들의 삶 자체가 살아있는 복음이었고 그들의 굳건한 믿음은 어둠 속에서 빛나는 희망의 등대가 되었다.